중국산 아니야?
야.
어?
사연 캠핑장.
응.
응.
갈까, 갈까.
응. 관리동으로 가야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50m 앞.
몇 번이더라? 위에 있는 거. 아니, 차를 대라고 있는 주차장인가 봐. 주차장이구만. 우와, 야. 차를 죽이네.
아, 이게?
이야, 이거 재슬 뿌리는데. 찍고, 찍고, 찍고.
옆에 가지고 나오네.
들고 올라가. 아, 여기 또 뭐 버려놨네.
뭐를? 아, 쟤를?
위에서 한번 찍어볼까? 밖으로 어디 나갈 건데? 저쪽으로? 연못 있는 데로? 저쪽 카메라 저쪽 우리 보고 있어. 그 모서리가 예쁘다.
상하지가 않지? 됐어. 장난 끝났어. 안 돼? <laughs> 아, 이거 까만. 근데 별로 까만 게 괜찮네. 이거 왜 이래? 뭐 이상한 잘못됐는데? 뭐 이렇게 이상한데? 안 꽂아지네. 안 꽂아져. <laughs> 아, 이거 좀 쓰다 보니까 많이 늘어났네. 이거 어디 나와? 봐봐. 그냥 써야지 뭐. 아.
이게 필요 없어?
터치. 라이트 하나 더 주고 사방. 배터리가 5%밖에 없네.
장작 쌓는 거 뭐야, 이거?
응. 1단, 2단. 1단, 2단. 아, 유진이 책상에 있는 거 좋네. 아이고. 자, 저거 붙이. 이제 딱 붙었네. 괜찮다, 여보. 지금 햇반 하려고?
아니 있어.
엄마가
배고프다. 밥 먹읍시다, 여보.
끌까?
어? 강여사 이거 얼굴 마사지 좀 해라, 아니. 빨리. <laughs> 얼굴 화장 입을라. 이쪽으로 와야지. 여기 오네. 그쪽에 앉아있어. <laughs> 마사지. <laughs> 스팀 마사지.
스팀 마사지.
괜찮나? 어? 밥 다 됐겠다, 야.
<laughs>
<laughs> 지금 기분이 어떻나?
아직 3분 더 있어요.
뭐 마사지를 3분 더 있어야 되나?
<laughs> 물 좀 더 넣어야 돼.
괜찮나?
응.
느낌이 어떤데?
바깥에 추워서 차갑다.
좀 더 가까이 가봐.
화상 입는 거 아니야?
낫지?
연기가 저쪽으로 가는데. <laughs>
<laughs> 응, 들어. 네 얼굴이 보인다. 어? 저기네. 어, 벌써. 응, 수시 됐나?
탄 같이 갈 거 아니야.
탄 가져올게.
그 전에 쓰던 게 콩알탕.
그럼 넣어야지. 꽁알탄 <laughs> 구워버릴까? 아, 이게 집에 들어가야지 올릴 건데. 아.
잘라 오줌 싸.
<laughs> 오줌 싸. 우하. 이제 없어? 뭐 먹을까? <laughs> 가져와. 좀 닦아야 되겠지? 자, 메뉴 뭡니까?
오늘은 등뼈.
예.
어? 아니 바로 올리면 안 괜찮아. 좀 데워줘야지. 오늘은 김치 등뼈 김치찜입니다.
아, 그래요. 봅시다.
등뼈를 제가 1시간 동안 끓였습니다.
짠짜라짠짠짠짠. 우와. 끝내주네.
아, 진짜 맛있겠다.
음, 음, 진짜.
어? 그러니까 살 한번 봅시다. 예. 이야, 이거 거울에 약간, 이야. <laughs> 추워 죽겠다. <laughs> 빨리 먹자. <laughs> 김치가 아니고 그거 같다. 와.
먹어.
먹자. 탄다, 탄다.
응.
올리자. 여기는 좀 높은데.
그니까. 하나를, 그거.
아, 있네. 맞겠다.
맞겠다.
그리고 장작은 때우고. 우후. 너무 길어.
응.
이거를 어디다 놓고 찍을까? 잘 안 나온대. 맛있어? 엄청 잘 먹네.
뼈 발골.
아이고. <laughs> 아, 이제 먹자. 맥주 한잔 할까? 응. 나는 하이네켄. 그럼?
좀 먹고.
짠 한번 하자.
<laughs> 편집, 편집.
<laughs>
<laughs>
응? 와, 이게 얼마짜리야?
정확한데.
이건 좋아할 것 같은데?
나 너무 좀 집에서 좋아.
뜨뜻하지?
응. 따뜻하지? <laughs> 따뜻하지? <laughs> 그러니까 켜봐. 여기 온도가 얼마 나오잖아.
지금, 어? 춥지?
온도가 얼마지 나오잖아.
강에서 얼어 죽습니다. 지금 온도가 얼마인지. 지금 9도, 9도보다 더 추운 것 같은데? 거짓말 아니야, 이거?
아직 운전이 안 되고 있어야지.
일단, 3분 있어야 운전돼. 지금,
아까 8도 찍었으니까
히터 튼지 <laughs> 한 20분? 10분?
10분도 안 됐어.
10분 한 5분 만에 17도 올라왔습니다. 17도. 와,
우리가 다 들어온다.
와, 이거 약간 요거 문 여니까 16도네. 이야, 지금 이거 더운데.
<laughs>
<laughs> 갑자기 더운데 옷 벗어야 되겠다.
갑자기 답답해.
오늘 땜빵 났. 아씨, 불멍하다가 옷 하나 태웠습니다. 아이, 진짜. 고구마도 먹고. 이게 설거지하러.
고구마가 수검댕이가 됐습니다.
이거 와, 진짜. 됐네. 됐다, 됐다.
아, 아까운 고구마 다 탔습니다. 아, 불 조절 실패. 그치?
해체. 고구마 해체자고 완전 끝났네. 완전 피바닥 하나 버렸네. 3개 살렸네, 3개. 지금 8시 됐나?
8시 23분입니다.
지금 실내 온도는 18, 18.
88.
<laughs> 지금 실내 온도는 <laughs> 아, 응?
<laughs> 18, 18. <laughs>
크게 밖에 쥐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꺾어, 꺾어, 오케이. 기타를 잡지 마. 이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하고 기타를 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안 하면 죽을 수가 있어요. 이게 백컨트리 안에 와, 파세코 있다 뜨니까 살만합니다. 자, 한 잔 받으세요. 고구마랑 소주 한 잔.
한 잔.
지금 온도가 얼마나 됐습니까?
지금 18, 18.
<laughs> 18, 18. 아, 왜 이러지? 자, 우리 소주랑
고구마랑.
고구마랑 한잔하고 저희는 이 밤을 끝내겠습니다. 바이바이.
잘 자. 내 꿈 꿔.
<laughs> 웃기시네. <laughs> 안녕.
<laughs> 돼지 꿈.
그 우리 집 돼지 꿈꾸세요.
맛있어.
<laughs>
이거
와, 완전 크다.
맛있을 거.
이런 제품들을 고를 때 반드시 이렇게 안에 실버 코팅이 되어 있는 것들이.
결로가 장난 아니야. 지금 보이네.
올라온다.
커피 먹게 했나?
응. 응. 잠깐만.
응.
너무 껐다.
괜찮아? 여기 나와.
내가 거기서 나와.
내가 거기서 나와.
뒤에서 찍으면 되는데, 멀리서.
응.
편집하면. 아.
힘들어요?
이거 세게 누르면 뽑아질 거야. 이거 좀 놔둬야 돼.
햇빛 난다.
응, 당연히. 응.
아, 이게 너무 좋다. 오! 뜨거운 거 나오잖아.
유리인데.
아, 이게. 됐어. 좀 너무하다.
응. 됐어, 꺼. <laughs> 저 위에서 찍어야 돼. 멀리서.
응.
여기서 음악이 나네.